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이동입니다. 현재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강원도 영서 북부에서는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으며 박무나 연무가 낀 곳이 많습니다. 오늘은 서해남부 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으므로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고 경기 북부와 강원도 영서 북부는 밤한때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으며 강원도 영동과 경북 동해안은 동풍의 영향으로 흐린 가운데 강원도 영동은 밤한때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다가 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점차 받겠으나 제주도는 북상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구름 많다가 오후부터 점차 흐려지겠고 제주도는 밤늦게 비가 오겠으며 서울 경기 동부와 충청남북도, 경북 서부 내륙에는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강원도 영동과 경북 동해안은 동풍의 영향으로 흐린 가운데 강원도 영동은 새벽 한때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모레는 제주도와 전라남도, 경상남도는 남해상을 지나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아 흐리고 가끔 비가 오겠으며 그 밖의 지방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동해안은 동풍의 영향으로 흐리고 오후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오늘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구름이 많이 끼면서 대부분 지역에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았으나 전남 남해안과 경상남북도 지역에서는 평년보다 조금 높았습니다. 내일은 구름이 많이 끼면서 평년과 비슷한 분포를 보이겠으나 동풍의 영향으로 동해안 지역은 평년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박무나 연무가 끼는 곳이 있겠고 내일 아침에 서해안과 일부 내륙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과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과 내일 전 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